우리를 이끌고 간 신비로운 삼국지 세계.
강족 전사들이여, 오늘 안에 이 산을 넘어야 한다! 전사들이여, 모두 멈춰라! 올돌, 갈모, 저곳을 조사하라! 히야! 누구냐?
야만인 주제, 이 동탁님이 지키는 땅을 침범하다니. <laughs> 한 놈도 살려두지 말고 모두 없애라!
한나라의 기습이다!
마차를 지켜라!
덤벼라! 내가 바로 늑대의 아들 와만칸이다!
알게 뭐니?
나는 죽어도 괜찮으나 내 부하들은 살려다오. 군인으로서 부탁이오.
싸움에서 진 녀석들이 바라는 것도 많구나. <laughs> 말과 무기는 빼앗고 인간들은 쓸모없으니 모두 벌판으로 쫓아내라.
안 돼! 모두 얼어 죽으란 거냐?
아니, 이 자들이 애지중지 모셔가던 이 마차엔 어떤 보물이 있을까? <laughs> 얼마나 보물이 많으면 마차 밖까지 빛이 나는구나. 응? 뭐야, 보물이 아니잖아. 이 물건은 뭐야? 예, 쓸데없이 힘만 쏟았어.